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을 낙찰받고 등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낙찰을 받고 직접 등기를 할 때가 있고 법무사를 통해서 등기를 할 때가 있는데 그 비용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자, 낙찰가는 칠천육백십육만 오천 원, 대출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조금 그 정도 받았습니다. 자, 비용을 한번 쭉 살펴봅시다. 취득세, 취득세는 맞겠죠. 법무사 사무실에서 보내온 견적서입니다. 이 견적서를 보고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가, 수수료 항목이 얼마나 되는지 그거 알아봅니다. 자, 취득세가 삼백사만 육천육백 원 맞겠죠. 교육세도 맞겠고, 이거 영수증 처리가 되니까요. 농특세도 맞을 것이고 여기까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증지, 이건 들어가죠. 등기 촉탁할 때 이전에 대한 수수료. 지금은 만 오천 원인데 그 당시에는 만 사천 원 냈습니다. 송달료 항목 있죠. 송달료 이십팔만 원. 이거는 직접 등기를 할 때 필요 없는 비용이죠. 등기 필증을 우편으로 집으로 보내달라는 신청을 하게 되면 대략 만 원 안팎입니다. 그러니까 이십팔만 원. 이것은 항목상은 송달료지만 실질적으로는 수수료가 됩니다. 자, 이십팔만 원 더하기 합시다. 그리고 주택채권 할인하면 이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뭐 이걸 속일 리는 없지 않습니까? 속이지는 않죠. 물론 이 모든 금액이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법적으로. 그렇지만 우리가 직접 등기를 했을 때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이 얼마가 될 것인가, 그걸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완납증명 삼만 원 돼 있죠. 완납증명 비용은 얼마예요? 오백 원이죠. 그러면 이만 구천오백 원이 수수료가 됩니다. 그리고 등록대행. 등록대행은 뭡니까? 우리가 낙찰을 받고 잔금을 납부하고 지자체에 가서 취등록세 끊죠? 가서 그냥 가서 하면 되죠. 이것도 수수료입니다. 그리고 제출대행. 촉탁 신청서 완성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업무를 말하죠. 그것도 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자, 더하기 십만 원. 그리고 부본. 촉탁 신청을 하면 무슨 복사를 하고 그러겠죠. 그 부본이 십만 원입니다. 자, 십만 원 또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작성료. 촉탁 신청서를 작성할 때 들어가는 작성료가 이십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한 십 분이면 뚝딱 만들죠.
프린터 출력할 때 전기세하고 뭐 잉크값 들어가겠죠. 이것도 이십만 원입니다. 자, 목록, 부동산 목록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종이 한 십원어치 들어가겠죠. 이것도 오만 원. 그리고 제증명, 제증명은 등기 촉탁 신청을 할 때 토지대장, 건물이 있으면 건축물대장, 토지등기부 등본, 건물등기부 등본, 뭐 주민등록 초본 이런 거를 말하는 거죠. 견적이 팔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수수료죠. 자, 그리고 보수액이 따로 있습니다. 보수액. 그래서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법무사 수수료가 요것만 수수료인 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일단 수수료라고 써 있으니 또 더해 봅시다. 이십오만 오천 원. 누진액. 누진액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짜리 등기 이전할 때와 일억짜리 등기 이전할 때 법적으로 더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것도 수수료 들어가죠. 육만 삼천오백사십 원, 육만 삼천오백사십 원. 브이에이티, 부가세 얘기하죠. 삼만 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여비일당 있지, 여비일당. 자, 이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인 수수료가 백오십삼만 구천팔백구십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할 때와 법무사에게 맡길 때 비용 차이가 백오십삼만 구천팔백구십 원이 난다는 얘기예요. 물론 직접 하게 되면 뭐 차비 들어가겠죠. 차비. 차비 얼마 되지 않죠. 또 그리고 설정으로 가봅니다. 설정. 설정에 보면 요거는 맞아요. 취득세, 교육세 요건 맞고, 증치 맞겠고, 등록대행 또 있죠. 자, 십만 원 들어갑니다. 똑같이 받고 있습니다. 제출대행 십만 원, 구본 십만 원, 작성료 이십만 원, 목록 오만 원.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그러나 경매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다 수수료란 얘기예요. 그리고 보수액 십이만 원 또 있죠. 더하기 하면 총 이백이십만 구천팔백구십 원이 나옵니다. 즉 칠천육백십육만 오천 원짜리를 낙찰받아서 대출을 삼천오백 받았을 때 직접 등기할 때와 법무사를 통해서 등기를 할 때 비용 차이는 이백이십만 원이 난다. 비싸죠? 이 견적서는 아무리 봐도 좀 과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까지 요즘 법무사들이 비용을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 가급적 낙찰을 받았을 때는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대출을 받지 않는다면 직접 등기를 하는 것이 경비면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오늘은 법무사를 통해 등기를 할 때 드는 비용과 셀프로 하는 등기 비용 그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